이렇게 노력하는 게 다 무슨 소용일까? 성공을 보장받지 못한 채 주구장창 노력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목을 조여오는 불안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도 가끔은 이기적인 위로처럼 느껴질 수 있죠. 내가 노력해도 만약 나 혼자 성공하지 못하면 모두가 똑같을 순 없잖아. 이런 생각이 스쳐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도 주변을 둘러보면 자신이 계획한 일을 남들보다 더 자주 성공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에게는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최초로 전구를 상업적으로 성공시킨 토머스 에디슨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천 번 실패했다고 말하지 않는다. 다만 효과가 없음을 알 수 있는 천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 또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어, 나는 낙담하지 않는다. 성공하지 못한 것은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또 다른 단계일 뿐이다. 어, 이 명언은 우리가 흔히 배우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는 정반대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실패에 대해 이렇게 배우곤 했습니다. 실패한 인생은 보잘것없는 인생이야. 실패하면 모든 것이 끝이야. 이런 사회적 압박감은 실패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실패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노력을 하다가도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집중력이 흐려지기도 하고 실제로 실패했을 때 왜 실패했는지 차분히 분석하지 못한 채 불안과 자책에 에너지를 소비하고 더 큰 부정적 감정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실패가 두려워지는 만큼 다시 도전할 힘도 잃게 되고 성공의 가능성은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죠. 하지만 실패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대신 실패를 분석하고 이를 성공을 위한 도구로 여긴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실패를 겁내지 않는 사람들은 실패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 과정에서 배움을 얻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실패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구천 번 이상의 슛을 놓쳤다. 삼백 번 이상의 경기에서 졌다. 이십육 번은 승리를 결정짓는 마지막 슛을 놓쳤다. 나는 실패하고 또 실패했다. 그래서 나는 성공했다. 이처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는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고 꾸준히 노력할 에너지를 유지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목표를 달성할 확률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물론 노력한다고 해서 무조건 성공할 거라고 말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성공을 이룬 수많은 사람들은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과 실패의 의미에 주목했습니다. 그들은 실패 속에서도 배우고 그 과정을 즐기며 나아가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 성공을 향한 여정에서 실패를 도구로 삼는 태도는 단순한 결과 이상의 안정감과 성취감을 줍니다. 자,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얻는 배움과 성장 또한 성공 못지않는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고 있는 부담감과 압박감이 무겁게 느껴진다면 에디슨, 마이클 조던, 그리고 윈스턴 처칠 같은 사람들의 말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가는 태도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